시편 63편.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내가 주의 권능과 영광을 보기 위하여 이와 같이 성소에서 주를 바라보았나이다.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이러므로 나의 평생에 주를 송축하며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의 손을 들리이다. 골수와 기름진 것을 먹음과 같이 나의 영혼이 만족할 것이라. 나의 입이 기쁜 입술로 주를 찬송하되 내가 나의 침상에서 주를 기억하며 새벽에 주의 말씀을 작은 소리로 읊조릴 때 하오리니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음이라. 내가 주의 날개 그늘에서 즐겁게 부르리이다. 나의 영혼이 주를 가까이 따르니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거니와 나의 영혼을 찾아 멸하려 하는 그들은 땅 깊은 곳에 들어가며 칼의 세력에 넘겨져 승냥이의 먹이가 되리이다. 왕은 하나님을 즐거워하리니 주께 맹세한 자마다 자랑할 것이나 거짓말하는 자의 입은 막히리로다.
자, 오늘은 시편 63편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본 시는 다윗의 시입니다. 유다 광야에 있을 때에 라는 그 표제어가 붙어 있습니다. 다윗이 그의 아들 압살롬의 반역을 피해서 예루살렘 성을 떠나 요단 건너편으로 도주하는 상황에서 광야에서 머물면서 하나님의 보호를 간구하는 탄원 시입니다. 자, 이 시는 탄원 시이지만 그 느낌이 찬양 시와 매우 흡사합니다. 왜냐하면 다윗은 역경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앙망하고 또 찬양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시 한번 다윗의 그 신앙에 대한 위대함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나 안타깝게도 다윗은 말년에 그의 아들인 압살롬이 반란을 일으킵니다.
다윗 왕에게는 헤브론과 예루살렘에서 낳은 아들들이 무려 19명이 되었는데, 이 아들들 사이에서는 항상 그 권력 다툼이 매우 심했습니다. 압살롬은 왕궁을 점령하고 왕의 후궁들을 범하는 아주 큰 범죄를 저지르게 됩니다. 그래서 다윗은 요단을 건너가기 전에 친구 후새와 대제사장 사독과 아비아달의 도움을 받아서 예루살렘으로부터 정탐꾼의 기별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 장소가 바로 유다 광야입니다. 자, 팔레스틴 그 동쪽 지역에 위치한 유다 광야는 풀 한 폭이 없는 아주 건조한 석회암 지역입니다. 자, 이곳은 사람이 살기에 힘든 곳으로 이 가끔 수도사들의 그 수련 장소로 이용되기도 했습니다. 세례 요한이 수행하며 복음을 전하는 곳이고, 또 예수님께서 40일 동안 금식하며 사단에게 시험당하신 곳이기도 합니다. 초대교회에서는 본시를 아침의 시, 헬라어로는 호 오르디노스라고 해서 주일 아침 예배 때 애창하기도 했습니다. 자, 본시에서 다윗은 좌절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그 능력과 또 공의로우심에 의지하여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본시에서 나타난 다윗의 그 신앙관과 그 교훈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광야에서 주를 갈망했습니다. 1절에 보시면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자, 다윗이 압살롬을 피해 달아난 광야를 나타내는 그런 표현이지만 또한 다윗 자신의 마음 상태를 나타내기도 합니다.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자, 메마른 광야에서도 다윗은 육신이 피곤하다, 또 목이 마르다, 이렇게 불평하지 않고 제일 먼저 영혼이 주를 갈망하고 육체가 주님을 앙모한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다윗은 유다 광야로 쫓겨나서도 일평생 주를 송축하기로 결단하였습니다. 다윗은 그 상황에서도 주께 감사, 찬송하는 것을 잊지 않았습니다. 6절과 7절에서 다윗이 침상에서 주를 묵상하고 새벽에 주의 말씀을 가까이 함으로써 주의 도움을 받게 됩니다. 따라서 고난의 장소인 광야를 주의 날개 그늘이라고 감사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은 압살롬의 반란으로 메마른 광야에 머물면서 고난을 통해 과거 순수했던 믿음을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자, 편안할 때는 느끼지 못했지만 고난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확인을 한 것입니다. 따라서 다윗은 광야에서 오히려 주께 감사의 찬송을 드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히려 광야를 하나님이 주신 피난처로 알고 감사한 것입니다. 여러분은 온갖 고난과 역경을 오히려 주의 사랑의 징표로 생각하고 감사하신 적이 있습니까? 우리 성도들도 다윗과 같이 고난 가운데서도 이러한 믿음, 아주 놀랍고 아름다운 신앙을 간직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히려 우리 앞에 닥친 고난이 우리에게 놀라운 축복이고 장차 우리에게 임할 축복이라는 확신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다윗 왕은 어려움과 역경 또 고난을 당한 중에서도 주님께 감사하며 찬양하였습니다. 아들 압살롬의 반란으로 인해 광야로 도주하면서도 늘 하나님을 의지하였고 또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에 따라 잠시 피하고 또한 그 많은 불행을 사전에 예방을 하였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다윗 왕에게 축복하고 그의 왕권을 되찾게 해 주셨습니다. 오늘날 우리도 어려움과 또 고난을 당한 가운데 행여나 좌절하거나 또한 여러 가지로 믿음을 포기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지 한번 되돌아보게 하는 귀한 시인인 것 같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늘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 있게 하시고 우리를 보호하여 주셔서 우리가 믿음 가운데 행하게 하시고 믿음 가운데 결코 좌절하거나 포기하지 않고 소망을 갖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